아, 확실히 누워있으니까 많이 편안하네요. 정말 텐트 가져오기 잘했습니다. 이게 자전거길 주변에는 찜질방이나 모텔 같은 게 거의, 물론 모텔 한 번씩 외지에 떨어진 모텔 같은 거 있긴 있는데 사실상 구경하기가 거의 힘들어요, 이게. 그리고 만약에 어떤 지점에 이제 모텔이 있으면 당일날 이제 거기까지 이제 가야 된다는 또 또 마음에 또 그 여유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자전거 좀 바쁘게 움직여야겠죠. 근데 텐트 가지고 다니면 아무 데서나 이렇게 빈 터, 풀밭 같은데 있으면 텐트 칠 수 있으니까 그게 아무래도 자전거 언제든지 서고 싶으면 서고 텐트 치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죠, 이게. 그리고 저는 이제 텐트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, 야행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텐트 잘 치신 분들이 더 잘 알겠지만, 일단 짧은 경험상으로는 어떤 분들은 정자 같은데 또는 평평한 나무 그 위에다 많이 치시는데, 물론 그거는 비 오면 이제 습기 차는 것 때문에 그렇겠죠. 빗물 들어올까봐. 근데 비 온 날만 아니면 오히려 풀밭에다 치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. 오히려 풀밭이 우리가 그 매트 한 장 깔아놓는 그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푹신하고 이게. 그래서 비만 안 오면 오히려 그 나무 위에 치시는 것보다 풀밭에다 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. 이제 지금 시간이 한 7시 5분인데 대충 한 8시 정도 돼서 이제 자야죠. 이제 오늘 좀 일찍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바로 그 어디냐, 지금 이름 다 까먹었는데 자, 북한강 그 끝 종점까지 달려야죠. 왜냐면 그 북한, 그러니까 뭐냐, 춘천 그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강원도까지 그 가는 버스가 2시 반인가 그때 딱 한 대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2시 반까지, 적어도 2시까지는 도착해야 된다. 만약에 그 한 6시 출발하면 7시, 6시, 9시, 10시, 11시, 12시, 1시, 2시, 한 대략 한 8, 9시간 정도 시간적 여유 충분히 있으니까 아마 도착하겠죠. 일단 뭐 차 시간 그 문제 때문에 어떻게든 내일 2시 반까지 그 북한산 종주를 마쳐야 되고, 바로 이제 동해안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통일 전망대까지 한 20km 또 올라가서 통일 전망대에서 이제 동해안 종주 이제 시작하는 걸로 계획을 잡아놨습니다. 지금 시간 5시 한 25분, 아침 5시 25분 정도 됐고, 새벽에 약간 좀 추워가지고 지금 가져온 그 소형 난로 지금 때우고 있네요. 역시 이렇게 준비를 해두면 좋죠. 지금 여기서 지금 얻을 수 있는 교훈이 항상 준비된 자만이 호사를 얻을 수 있다. 이렇게 난로 준비 안 하면 추위에 벌벌 떨고 있어야 되고, 남들 다 무겁게 다닌다고 욕할지 몰라도 결국은 이런 점 때문에 다 이익을 얻는 부분이 있죠. 또 실제 제가 이거 난로 테스트 해보니까 괜찮네요. 제가 지금 담배 핀다고 지금 밖을 좀 열어놔서 그렇지 이 텐트 문 닫고 있으면 굉장히 따뜻합니다. 이게 2인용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이렇게 1인용 텐트는 딱 그 적격인 것 같네요. 아침에 한 지금 6시 정도 돼서 난 출발해야겠네요. 어디 보자. 오늘 가다가 뭐 도착 못하면 다시 뭐 중간에 또 자면 되고, 가급적이면 오늘 좀 도착하는 방향으로 좀 열심히 달려가지고 바로 동해안으로 이제 넘어가는 걸로 해야겠습니다.
신매대교 가기 전에 잠시 여기서 이제 담배 한 대 피고 쉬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지금 백암리 역 그 표지판이 보이네요. 아까 그 강촌 지나서 이제 강 밑으로 지금 가고 있고, 이쪽은 거의 일직선 길이네요 지금. 여기가 지금 강촌역이네요. 앞으로 신매대교 18km 남았고, 이 다리는 건너는 구강촌역. 무슨 뭐 기차 모양 그게 있네요. 여기는 지금 뭐 못 지나가게 했는데, 여기가 아마 그 레일바이크 그 타는데 그 뭐 그 중간 뭐 종착역이나 그건 것 같아요 이게. 그러니까 아까 뭐 지나오면서 보니까 강촌은 뭐 레일바이크 당장 복구하라 그 뭐냐 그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고요. 아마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, 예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댐에서 약간 수문을 열어가지고 그 물 배출시킨다고 아까 마을 방송에서 나왔더라고요. 유속이 빨라지니까 강 주변으로 대피하라고. 그러니까 아까 지금 자전거 타고 오다 보니까 강물이 갑자기 좀 빨라지기 시작했네요 지금. 신매대교 14km 남았습니다. 여기가 다리 끝인가 보네.
이제 마지막 종착지인 그 신매대교 쪽으로 이제 가는 중입니다. 이 근처에 무슨 뭐 대학교 하나 뭐 건설하는 모양이네요. 옆에 그 북한강 있고. 전 마지막 그 신매대교 거의 다 왔습니다. 바로 저기네. 이로써 이제 북한강은 끝. 이제 동해안 통일 전망대로 이제 넘어가면 되지. 그래서 어디지? 옆에 북한강이 있고, 저기네. 여기가 화장실. 화장실 희한하네. 예, 신매대교 끝. 지금은 이제 시외버스 그 터미널 가는 중이고 거의 다 왔습니다. 신매대교 종주 마치고 이제 시외버스 터미널 가는 중입니다. 저 강 한가운데 무슨 돌고래 뭐 그 조각물이 있네요.
저게 돌고래가 아니고 무슨 뭐 다른 물고기 같은데, 고래는 아니고 연어인가? 이 웬 조각상이 있구나. 아, 여기 좋네. 시원하고 좋네 여기. 뭔가 지금 좀 바다 냄새 같은 좀 짠내가 나긴 나네 여기. 춘천 쪽이면 아무래도 그래도 내륙 쪽인데 혹시 이게 뭐 동해바다 쪽하고 연결되어 있나? 동해바다 쪽은 아니고 그래도 거리가 좀 있는데. 이쪽에 월남 참전 기념탑이 있네요. 이건 뭐 무공탑이고.
아, 이게 지금 소양강 처녀상이네요. 한번 밑에 내려가서 찍어봐야지. 소양강 처녀. 이거 무게가 엄청날 것 같네, 이거.